오늘 아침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6편입니다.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 저희 한 줄씩 교독합니다. 시편 16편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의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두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스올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심이니라. 11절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나이니 주의 앞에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시예요. 이 다윗의 믹담이라고 되어 있는데 믹담이 무엇인지 해석이 안 됩니다. 번역이 안 돼요. 하지만 이 시편을 낭독하면서 다윗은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밝히지를 않습니다. 밝히지를 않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삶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정말 하루에도 하루에도 이렇게 좋은 나라에 사는 저희들이지만 하루 안에도 좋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지옥과 같은 길을 걸을 때도 있잖아요. 그러게 이 다윗의 시는 우리에게 모든 상황에 적용되는, 매일 아침마다 매일 저녁마다 하루 종일 불러도 되는 삶에 적용되는 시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얼마나 기쁜지 1절에서 3절에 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을 기뻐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께 피한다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내가 나서서 싸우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왜냐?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만 믿고 나간다. 하나님을 중심에, 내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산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17장에 가보면 8절에 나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춰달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제 중심 안에 둔 것 같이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제일 귀중한 눈 안에 나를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나를 보지 않는 때가 없을 항상 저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나를 보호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주는 나의 주님이라고 합니다. 나의 주님. 먼 곳에 다른 사람들의 그런 주님이 아니시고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나에게는 주님밖에 좋은 것이 없습니다 합니다. 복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좋다 하는 것이에요. 주님만이 나에게 좋은 분이십니다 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3절에 너무나도 귀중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같은 마음을 갖고 함께 하나님을 따라 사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이들만이 나의 기쁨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인지 몰라요. 이들만이 나의 모든, 모든 즐거움이다. 여러분, 교회를 바라보면서 그런 마음 드세요? 교회에 오니까 성도들과 함께 걷는 이 모습이 나에게는 가장 즐거운, 즐거운 삶이다. 즐거운 삶이다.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교회는요, 무거운 마음으로 찾아와 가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가는 곳이 교회입니다. 왜냐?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다윗은 이것을 밝히고 있어요. 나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주로 삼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사는 이 걸음을 내가 혼자 걷는 것이 아니라 같은 성도들과 똑같은 마음을 가진 성도들과 함께 걷고 있으니 나는 즐겁다. 나는 너무나도 즐겁다. 꼭 볼티모어 교회가 이런 교회로 변하기를 바랍니다. 서로와 함께 신앙을 나누며 믿음을 나누며, 신앙과 믿음을 나눈다는 게 무엇을 나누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나눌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서로 나눌 때 그 안에 찾는 기쁨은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을 소멸하는 자들, 이 기쁨을 뺏어가는 자들, 4절에 그들과는 나는 관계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들이 부르짖는 신들의 이름을 내 입에 담지도 않을 것이다 합니다.
전혀 다른 곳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는 그들과 함께 합치지를 않겠다는 말이에요. 이 은혜를 잃지 않겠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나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과 똘똘 뭉치겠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모르는 자들과 하나님을 모르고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과는 거리를 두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5절에서 6절의 믿음의 걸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을 때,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 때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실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곳에 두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기뻐합니다. 시편 23편에 나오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다. 내 모든 믿음과 신뢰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물질 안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는 것이에요. 그러니 다윗이 찬양하는 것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있든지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면 이곳이 나의 낙원이다. 이곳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아름다운 곳이다 하는 것이에요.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곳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다 하면서 찬양을 합니다. 우리 새벽에 하나님 찾아오신 여러분들 마음에 꼭 이 신앙이 있기를 바라요. 어디든지 하나님이 계신다면, 지옥과 같은 길을 걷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곳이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하나님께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요. 7절 8절에 하나님께서는 자나깨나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낮엔 하나님께서 훈계하신다 그러는데 이것은 바른 길을 보여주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루 종일 살면서 얼마나 많은 결정을 내립니까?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똑바로 갈까, 아니면 뒤로 돌아갈까? 이런 결정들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고. 밤에도 교훈으로 나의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는데, 옳은 길을 찾게 하시는데, 여러분 꿈꾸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자나 깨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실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저녁 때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왜냐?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나는 하나님께 피하는 자이기 때문에 나를 인도하신다는 말씀이에요. 항상 나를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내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 낙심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에요. 9절에서 11절까지는 그 자기의 걸음의 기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냐? 왜 항상 기쁘냐? 영원의 소망을 두고 살기 때문에. 지금 이 땅에 있는 이 삶만 만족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사는 이 삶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만 영원을 바라보면서 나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스올이라고 돼 있죠? 이게 뭐예요? 무덤입니다. 죽음입니다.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과 영원히 있을 것을 믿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 믿음인지 몰라요. 얼마나 귀한 믿음인지. 이것을 마음으로 영으로 했는데 영이 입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신, 몸으로, 이게 뭐예요? 나의 마음으로, 나의 입으로, 나의 삶으로 이것을 기뻐 찬양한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요, 그냥 겉모양만 봐도 아, 저 사람은 저 사람 안에 무슨 다른 게 있네. 내가 갖지 않은 것을 가지고 있네. 그것을 봐야 됩니다. 볼 수가 있어요. 왜냐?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살기 때문에 마음이 맑아요. 내 입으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다 들려요. 그리고 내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즐거워할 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왜 이렇게 사느냐? 나에게 영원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다윗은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다윗은 시만 남겨놓고 죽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자손이었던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살았어야 할 삶을 살아주시고 우리가 죽었어야 할 죽음을 죽으셨는데 어떻게 되셨어요? 부활하셨습니다. 다윗은 이 부활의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기뻐하는 것이에요. 내가 죽어도 살 것이다. 하나님과 영원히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기뻐 찬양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에게 이 영원한 소망 마음에 담아주세요.
정말 앞이 칵 막히고 정말 어떻게 할까 고민할 때 이게 다 끝난 것 같고 이게 지옥인 것 같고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 저에게 영원한 소망을 심어주세요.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영원, 하나님과 영원히 살 천국이 기다리고 있으니 기뻐 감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다윗의 신앙 고백을 아침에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가 되어 주시고 나의 모든 좋은 것, 나의 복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계신 곳이 나의 낙원이고 기쁨과 즐거움이 흘러나오는 곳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보며 그들이 나의 모든 기쁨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의 삶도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사는 삶으로서 이 기쁨이 넘쳐 흐르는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세상 것을 바라보기보단 하나님의 영원하신 우리에게 주신 언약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어 주신 우리의 구원, 그 소망을 주님의 마음에 담고 무슨 일이 생기든지 무슨 일이 닥치든지 하나님이 기쁨 잃지 않게 돌봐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